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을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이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음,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어, 떠나게 되고 롯이 소돔이라는 지역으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롯이 눈을 들어서 소알 땅에 물이 많은 것을 보고 그곳으로 가지만 결국에 그 소알 땅부터 시작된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악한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롯이 대도시를 쫓아서 그리고 또 화려한 것과 부를 쫓아서 가지만 그러나 결국에 죄 가운데 들어가게 됐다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또 그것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분리가 되죠. 결국에는 이제 아브라함과 롯이 분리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처음 주신 그 말씀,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하는 말씀이 이 롯과의 분리를 통해서 어떤 면에서는 성취가 되고 아브라함이 정말 혼자 단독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서는 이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뒤에 십사 절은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결국에 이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에서 모든 환경적이고 육적인 요소가 이제 분리됩니다. 모든 육적인 요소가 분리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주님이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내 삶의 영역에 말씀하셔야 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고 느낄 수 있고, 때로는 주님이 왜 말씀하시지 않고 나에게 명확한 인도와 또 감동이나 지시가 없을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어쩌, 어쩌면 마치 아브라함이 롯과 완전히 분리되었을 때 롯이 이제 육적인 모든 요소들이 분리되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육적인 요소들이 분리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과 음성이 더 명확하게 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첫 번째 주님께 주신 말씀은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로 전에 롯이 바라보았죠. 롯이 육적인 관점으로 또 육적인 이기심으로 바라보았을 때 그는 물질적인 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서 결국엔 멸망할 땅 소돔과 고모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은 이 똑같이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서 이제는 한쪽만이 아니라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바라보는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이것이 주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주님의 약속은 점점점 더 분명해지고 점점점 더 확장이 됩니다. 처음에 주님이 부르셨을 때에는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이라고, 어떤 면에서는 확장적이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말씀이죠. 가봐야지 알 수 있는 땅입니다. 그 땅에 도착했을 때는 하나님이 그냥 어디라고 말씀하지 않고 네가 있는 이 땅, 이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나타나셔서 이제는 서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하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있으라고 하는 곳이 아닌 곳에 서 있을 때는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만약에 아브라함이 계속 여전히 애굽에 계속 눌러붙어서 서 있었다. 그럼 주님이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바라보라라는 말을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이나 그 모든 일행이 하란에 계속 머물러서 그것이 훨씬 더 좋은 장소라고 생각하고 거기 머물러 있었다면 주님은 그 아브라함에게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라고 말씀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또는 많은 성도들이 주님이 주신 그 땅을 취하거나 주님 주신 영역 가운데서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 수 없는 곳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부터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그곳에 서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터전 위에 믿음으로 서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삶에서 하나님이 이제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영역을 떠나 있다면 하나님은 이 비전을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 또는 많은 사역자들 또는 많은 교회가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곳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비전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너 네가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처럼 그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유업을 또 함께 나누어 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이 또 반면 하나님이 있으라고 한 그곳, 그것은 곧 어떤 어, 이 땅의 지도상의 어떤 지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믿음의 장소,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곳에 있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비전을 보거나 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자리에 믿음으로 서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그곳에서부터 동서남북을 보게 하시고 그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이것을 네게 주리라. 첫 번째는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라고 말씀하시고 또 바라볼 때 영적인 눈을 열어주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땅을 주시고 그 땅 위에 그 다음에 능히 셀 수 없는 내 자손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정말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내 자손도 세리라. 아브라함 이후에 계속 오고 오는 수많은 세대 가운데 지금, 지금의 세대, 저와 여러분의 세대 가운데 수많은 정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태어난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브라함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은 계속해서 성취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셔서 온 우주와 또 온 인류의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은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 끝난 문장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놀라운 약속이 바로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고 나서 주님이 이제는 종과 횡으로 다녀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동서남북을 주님께서 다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아브라함이라는 육적인 인물은 동서남북에서 동시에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그 모든 땅에 대한 주님이 소유권을 주시지만 아브라함이 머물러야 될 장소가 있고 자신이 다스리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이끌어야 될 또한 영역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밟는 땅을 주겠다. 그것은 나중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도 똑같은 말씀을 주신 것이죠. 네가 밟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근거는 이, 이 말씀 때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어, 몰아내고 그 땅을 어, 차지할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이 그들의 역사적인 근거, 영적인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영역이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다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근거가 되어야 되고 그 근거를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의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 십팔 절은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십사 절부터 있었던 말씀에 대한 아브라함의 반응입니다. 성경에 크게 두 가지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 때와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역사는 때로는 우리의 육적인 감각으로 볼 때는 초자연적인 현상에 의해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또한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을 들은 그 대상이 믿음으로 행동하기 시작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말씀하시고 나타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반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습니다. 먼저는 눈으로 바라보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그 다음에 두루 다녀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장막을 옮깁니다. 아마 어, 아브라함이 말씀을 들었을 때 롯과 헤어진 이후에 나름 자신의 터전을 정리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말씀을 들은 다음에 또 오히려 미련 없이 그 장막을 옮깁니다.
뭐 지금처럼 이사하는 차원하고 다른 것이죠. 거기는 모든 정말 짐을 백 퍼센트를 다 날라야 되잖아요. 나르고 다시 새로운 곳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양떼와 소떼를 다 이끌고 장막을 옮겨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즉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거하라고 하시는 그 장소 가운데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 헤브론에서 꽤 오랜 시간을 아브라함이 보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브론 나중에 다윗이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진 곳이 또 헤브론이기도 합니다. 거기서 거주합니다. 옮기고 거기에 다시 거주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자기가 있는 장막, 자기가 거주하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부으시는 중요한 요소가 아브라함은 자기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된 사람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내가 거하는 처소, 또 내가 거하는 상황, 내가 만나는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장소가 되게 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주신 약속이 성취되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바라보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부르심이 성취되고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